아라역이 개통이 됐잖아요. 그러면서 김포 도시철도 골드라인이 조금 숨이 어, 예전보다는 조금 혼잡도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봤는데 막상 그렇지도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여기는 지금 현재 교통에 대해서는 백 점을 주기는 어려운 지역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서울에서 먼 베드타운이라는 그런 특징을 분명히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초반에 미분양이 날 것인가 이 부분을 하는데 검단 신도시가 예전에 사실 미분양 텃밭이었죠. 그러나 그 아파트가 지금 가격 시세를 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분양가 대비요. 그렇게 봤을 때 여기도 지금 현재 분양가가 육억 정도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 보고 있지만 어, 어찌 보면 이 가격도 저렴할 수도 있다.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이 분양가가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있고요. 그리고 엘리프 검단 포레듀가 지금 육억에 그러면 이런 위치에 분양을 받을 수 있냐를 물어봤을 때 또 쉽지 않다. 그래서 이 분양가를 우리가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분양가에 대해서는 크게 음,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비싼 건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대신 지하철이 좀 멀다는 거.